대통령님의 모두 <laughs> 발언이 있겠습니다.
아, 제가 홍석, 홍석천 선생을 보니까 <laughs> 명단에서 어, 연예인이 왜 나왔지 오늘? <laughs> 아, 근데 자영업 아, 약간 네, 자영업하고 계시군요. 그리고 정세현 교수님도 제가 그분 아는 그분인 줄 알았어요. 그 충남대의 사회복지 전공인가 하시는 연세 드신 분이 계시죠. 복지 전공이든가 재정 분석하시는 분.
제가 그분 그 사람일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사회복지학과이고 재정 분석하는.
그때 성남에 그때 왔었어요? 그분. 아, 이분이 그분이에요? <laughs> 딴 분이, 딴 분인 줄 알았는데, 아, 그렇군요. 네. 아, 하여튼 반갑습니다. 어, 사실 이런 자리에 하면 전 사실 매우 부담스러워요. 어, 우리나라 경제 상황이 사실은 그러니까 평균적으로는 나쁘지 않은데 압도적 다수의 사람들은 매우 힘들어해요. 어, 왜 그럴까? 뭐 그 당연히 불평등 때문이죠. 예를 들면 주가가 막 엄청나게 오른다 그래도 어, 많은 국민들이 거기서 뭐 체감하는 건 아니거든요. 또 뭐 경제가 분명히 일 분기 마이너스에서 이 분기 거의 제로에서 이제 삼 분기 되니까 영 점 구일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다는 건데, 그런 거 보면 지표는 많이 개선되는데 숫자로는 현장에서는 여전히 힘들어하세요. 저는 정치라고 하는 게 보통 생각하면 뭐 어디 뭐 목소리 높여서 사태질하고 싸우는 거 생각하지만 정치의 본질은 사실 국민들이 지금보다는 더 나은 환경에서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거잖아요. 그냥 민생, 국민의 삶. 민생 그러면 너무 막 식상한 단어이긴 한데 국민의 삶, 사람의 인생, 삶이라고 보면 정말로 중요한 일이죠. 근데 그중에 제일 중요한 게 사실 경제 문제예요. 먹고 사는 문제. 어, 과거에도 뭐 등 따시고 배부른 게 최고다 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먹고 사는 게 힘들면 정말 피곤해요. 예, 그리고 또 상대적인 빈곤감도 있죠. 어, 다른 사람들은 잘 사는데 나는 왜 이럴까. 어쨌든 그런 문제를 최소화하고 사람들이 좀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는 게 정치이고, 뭐 누가 뭐라 하든 지금은 제가 최고 큰 책임을 지고 있죠. 그래서 이런, 어, 사는 게 힘든 분들을 보면 제가 답답하고 뭐 책임감 이런 것 때문에 어깨도 많이 무거워지는 걸 느끼는데, 또 한편으로 보면 있는 자원을 적절히 잘 배분해가지고 효율성 높게 쓰면서 지금보다 좀 낫게 만들고 있다는 걸 생각하면 사실은 자부심도 생기고 보람도 있죠.
오늘 이 자리도 여러분들 사실 하실 말씀 정말 많으실 거예요. 뭐 제가 모든 문제들에 대해서 다 해결할 수도 없고, 또 그러나 여러분들의 말씀을 듣고 또 가능한 방법들도 함께 논의해보고, 또 여기 우리 주요 그 수석들, 또 정책실장 포함해서 또 담당 장관까지도 다 나오셨기 때문에 어, 저를 포함해서 이분들한테 좀 뭐 질책할 게 있으면 하고 시정 요구할 거 있으면 하시고 제안도 하시고 어, 좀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권한이라는 걸 가지면 점점 이렇게 현장으로부터 멀어지게 되거든요. 근데 의도적으로라도 현장 속으로 또 우리 국민들 속으로 들어가서 치열한 삶의 현장을 느껴보고 또 얘기도 들어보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터놓고 편하게 말씀하시고, 지방에서 다, 다양하게 좀 잘 구성하신 것 같아요. 패널들을. 지방에서 오셨다는데 대한민국의 또 중요 과제 중에 하나가 지역 균형 발전이죠. 에, 지금 수도권 집값 때문에 좀 시끄러운데 사실 제일 근본적인 문제는 수도권 집중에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자산 배분에 있어서 좀 문제가 있긴 하지만 근본적으로는 하여튼 한쪽으로 너무 몰리니까 생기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지역 균형 발전, 지방이 같이 사는 게 또 뭘까? 이런 의견도 좀 많이 내주시고요. 특히 저 정책실장 계신데 저분이 저보다 힘이 현실적으로 더 세거든요. <laughs> 네, 우리 금융위원장도 계시고, 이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사실 요새 빚 때문에 또 난리죠. 네. 예, 저는 금융 문제에 있어서는 좀, 좀 더 지금보다는 좀 개혁적으로 접근했으면 좋겠다. 사실 숫자에 불과한데 어, 좀 실물과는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건 정책적으로 조정 여지가 많고, 특히 선진국들을 보면 못 갚을 빚은 신속하게 탕감해서 정리해버려야 그 밭이 묵은 밭 건부를 좀 걷어내면 새, 새싹 돋는 것처럼 그렇게 될 수 있는데, 우리는 한 번 빚지면 죽을 때까지 쫓아다니잖아요. 그래서 사회적으로 사실은 바람직하잖아요. 금융 문제, 부채 문제. 또 한 가지는 우리는 취업이 쉽지 않다 보니까 그게 전부 자영업에 많이 편입돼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자영업 비율이 엄청 높은 편에 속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최저임금도 못 버는 경우가 태반이다. 좀 어떠신지 모르겠는데.
저는 다 망했습니다. 다. 예, 다 접었습니다. 예.
아, 그러셨어요? 큰일, 났, 큰일 났네.
예.
이거 홍석천 선생 같은 분도 접고 이러면 안 되는데. 네. 하여튼 가능한 방법을 좀 찾았으면 좋겠고요.
어, 또 하나의 근본적인 심각한 문제는 양극화. 이 격차가 너무 심해요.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자원들이 너무 한쪽에 많이 쏠리면서 제대로 사용되지를 못하거든요. 누구는 없어서 못 쓰고, 누구는 남아서 안 쓰고, 못 쓰고. 그러니까 사, 그 사회가 가진 자원과 기회들이 효율을 제대로 발현하지 못하니까 사회 전체적으로 침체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도록 양극화 격차를 또 없앨 수는 없고 최소한으로 완화하는 거, 예, 뭐 그 일들을 또 그건 정치가 해야 될 일이죠. 어, 그런 얘기를 함께 나눠보고 실현 가능한 현실적인 정책들도 한번 같이 마련해 보면 좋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런데 우리 사회자분 내가 박수 쳤어요. 그런데 내가 분명히 대통령 들어오십니다. 일어서세요. 박수 쳤어요. 근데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누가 한 거예요, 아까 그거.
하시던데요?
<laughs> 이분도 약간 옛날 분이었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그래.
그래서 엠씨 자리를 제가 있어야 되는데 저 그런 거 안 하거든요.
예. <laughs> 네, 이상으로.
드릴 말씀.